어서오세요. 건강 백세 보물창고 나의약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약국에서 많은 남성분들이 질문하시는 주제, 전립선 비대증의 좋은 식품들과 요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식재료, 그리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. 잠깐만요. 나의 약사는 항생제 덜 먹기와 음식과 운동으로 건강관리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방울토마토예요. 아, 그냥 작은 토마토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. 방울토마토의 리코펜 성분 들어보셨나요? 전립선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. 실제로 전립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. 방울토마토는 어떻게 먹을까요? 매일 열 개 정도를 생으로 드시거나 올리브유에 살짝 구워 드세요. 열을 가하면 리코펜 흡수율이 사십 퍼센트까지 높아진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전립선 비대증 완화를 위한 간단한 요리법을 아실 수 있게 됩니다. 두 번째, 마늘이에요. 그냥 양념재료 아닌가요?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니에요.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전립선 조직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요. 알리신은 천연 항염 성분으로 일부 연구에서는 염증 완화 효과가 보고되었답니다. 마늘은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? 생마늘 두 쪽을 잘게 다져 십오 분 정도 공기 중에 두었다가 드세요. 이렇게 하면 알리신 생성이 극대화되어 효과가 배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올리브유입니다. 설마 그게 전립선에 효과가 있어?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네, 효과가 있어요. 임상실험으로 증명됐어요. 올리브유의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완화하고 전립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답니다. 올리브유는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? 하루 한 큰술을 아침 식사와 함께 생으로 드세요. 샐러드에 뿌리거나 저온 조리에 사용하면 성분 파괴가 적어 더 효과적이에요. 실천 어떻게 하면 좋냐고요? 나의 약사가 추천하는 요리는 간단해요. 매일 아침 방울토마토 열 개와 다진 마늘 두 쪽을 올리브유 한 작은 술로 살짝 데친 다음 올리브유 한 큰술을 추가로 뿌려 드세요. 이게 끝이에요. 이렇게 한 끼에 세 가지를 모두 섭취하면 성분들이 시너지 효과를 내서 흡수율이 사십 퍼센트나 높아진답니다. 효과에 놀라실 수 있어요. 잠깐만요. 특히 혈액 응고 방지제 드시는 분, 마늘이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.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. 한 달 후 변화 여러분이 직접 느끼실 거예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프로필 링크로 질문 주세요. 전립선 건강, 음식이 답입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. 이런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립선에 안 좋은 나쁜 음식을 줄이는 것도 병행하면 효과가 두 배랍니다. 카페인과 알코올은 꼭 피하세요. 전립선 건강? 좋은 음식 더하고 나쁜 음식 빼고 이 두 가지만 실천해도 소변 흐름이 달라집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언제나 응원하는 건강 백세 보물창고 나의 약사였습니다.